전국 대도시 중 부동산 시장이 가장 침체됐던 곳이 바로 대전이었는데 요즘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부동산 대책 이후 세종시가 주춤하면서 반사이익을 받는 측면도 있지만 그동안 저평가됐다는 시각 속에 집값 상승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재곤 기자입니다.
최근 입주자 모집에 나선 대전의 한 주거형 오피스텔 견본주택입니다. 대전 도룡동 스마트시티 내 778가구를 짓는데 부동산 경기에 가장 민감하다는 주택건설업계가 분양에 나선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세종시로 몰렸던 투자 수요가 최근 대전으로 돌아오는 추세입니다. 특히 대전은 엑스포 재창조 같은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 적기라고 판단했습니다.
8.2 대책 이후 대전 노은 아파트 분양에는 57.7대 1의 청약 경쟁이 몰렸지만 투기 지역인 세종에선 3.95대 1에 그쳐 확연히 달라진 면모를 보였습니다. 사이언스 콤플렉스 도안 호수공원 개발 호재 50조가 투입된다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전 동구가 포함된 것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1년 뒤 집값을 예측하는 한국은행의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111로 8월보다 8포인트 상승했고 전국 평균보다 7포인트가 높습니다. 부동산 업소들이 3개월 후를 예측한다는 KB국민은행 매매가격 전망지수도 상승 전망이 많은 100.5로 전국 평균보다 6.7포인트 높았습니다.
부동산 가격도 전국적으로 봤을 때 광역시 수준에서 조금 저평가돼 있다라고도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상승할 여지가 좀 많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10월부터 분양도 쏟아져 대전에만 2,244가구가 나오는데 1순위 자격 강화 등으로 실수요자, 무주택자 당첨 기회도 높아지게 됐습니다. 다만 기대를 모았던 호수공원 도안 3블록 분양은 환경부와 협의가 이뤄지지 않으면서 해를 넘겨 내년 3, 4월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TJB 이재곤입니다.